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요번에는 이 전문기도와 관련돼서 호흡 보조 그리고 뭐 전문기도와 관련된 내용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첫 번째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비인후 기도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삽입 방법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요. 뭐 요거는 그냥 눈을 한번쯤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여러분들이 좀 더 강조하고 싶은 내용들은 이제 입안에 항상 무언가를 집어넣거나 뺄 때는 항상 크로스 핑거를 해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환자의 의식이 없고 기침과 구토 반사가 없는 환자에게서만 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기도기를 정확하게 위치시켜 주지 않거나 적절한 길이를 선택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오히려 환자에게 기도 폐쇄가 발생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입안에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조금 더 확인해야 될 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거거든요. 호흡은 있으나 의식이 없는 환자의 경우가 효과적인데, 호흡이 없는 환자에서는 이 이비인후 기도기를 사용할 때 조금 효과적이진 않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 기관내 삽관 등의 호흡 보조 용이한 방법들을 사용하기 전에 바로 기관내 삽관을 뭐 할 수 있는 상황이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 이 기관내 삽관 등을 준비하고 있는 중에는 이제 OPA를 사용하면 좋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코인드 기도기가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이제 코 안에다 집어넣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gag reflex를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써져 있죠. 구토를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무슨 환자에게서, 의식이 있는 환자에게서 사용할 수 있다. OPA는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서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제 고무로 만든 커버가 없는 튜브로 되어져 있는 것이 이제 코인드 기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생긴 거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코 안쪽으로 집어넣게 되는데요. 삽입 방법 및 주의사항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갈까 해요. 코인드 기도 같은 경우에는 뭐 윤활제 바르는 건 다 동일하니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적당한 콧구멍이라는데 콧구멍 양쪽 다 보시게 되면 좀 더 큰 콧구멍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놓다 보면 저항력이 생길 수가 있는데, 저항력이 생기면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넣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 중앙 쪽으로 서서히 밀어 넣는다는 거, 그다음 플랜지가 코끝에 닿을 정도로 완벽하게 밀어 넣으면 삽입이 완료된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것 또한 너무 깊게, 너무 적절한 길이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제 gag reflex를 자극해서 구토를 유발하거나 호흡곤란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 뭐 이거는 아까 전에 했던 얘기니까 그냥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했던 내용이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고무로 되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외부의 물질이 코 안쪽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매우 약한 점막들이 이제 상처 입을 수 있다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뭐 코에 중앙적으로 삽입하고 정향이 느껴질 경우에는 약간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무리하게 해서 이제 비강 내 출혈이 발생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 출혈로 인한 기도 폐쇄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개골 골절이 있는 환자에서는 코 안에 집어넣는 행위를 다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거 하면은 이제 삽입하지 않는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내 삽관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표 11-2번 기관내 삽관이 필요한 환자에서는 의식이 없는 환자, 구토반사가 없는 환자, 의식이 있으나 인공호흡이 필요한 환자, 인공호흡기를 사용해야 하는 환자, 그 다음에 기도 폐쇄 가능성이 있는 환자, 요 다섯 가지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기관내 삽관에 이제 필요한 경우와 관련된 경우, 필요와 관련된 거는 지금 알려드린 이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보실 만한 것들은 뭐가 있냐면 이제 기관내 튜브를 통한 약물 투여도 가능하다라는 점. 모든 약물이 다 가능한 건 아니지만 일부 약제들은 이 정맥로 확보되기 전에 기관 내에 삽관이 먼저 기관 내 튜브가 먼저 확보되어져 있다면 정맥로 확보하기 전에 기관 내 튜브를 통해 약물을 투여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뭐 필요한 기구와 관련된 내용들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후두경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요게는 이제 뭐 손잡이와 날로 되어져 있고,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트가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부분 커브 같은 경우에는 성인 환자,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아나 어린 소아 환자에서 많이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하는 방법이 틀려요. 이 후두경의 커브 같은 경우에는 이 혀에 후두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구부러져서 혀를 들어 올리면 되는 거고, 자, 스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혀가 이렇게 있으면, 그리고 후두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 후두개 스트레이트 직선의 날로 후두개를 직접 들어 올려 주셔야 됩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기관 튜브 같은 경우는 뭐 여기에 있는 내용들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튜브가 달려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대부분 성별과 상관없이 7.5 French를 많이 사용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아에서는 3.5, 1에서 2세에서는 4.0, 2세 이상에서는 환자 나이 직경을 구하는 공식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요거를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나이를 4로 나눈 다음에 4살이 되면 4로 나눈 다음에 더하기 4가 되는 거니까 1에서 5가 되는 거죠. 4살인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튜브의 위치는 20에서 22cm가 적절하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속침이 있는데 속침은 이제 starlet이라고 해서 이 튜브 자체가 너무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삽관할 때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 튜브를 조정하기 위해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기관내 삽관하는 방법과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15초 이내에 삽관을 성공해야 된다. 그리고 1회 시도에 30초 이상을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 15초 이내에 삽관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30초 이상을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실패를 했을 경우에는 15에서 30초간 충분한 산소 투여해서 다시 한번 환자의 저산소증을 완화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해야 되겠다. 심정지 환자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죄송합니다. 가슴 압박 10초, hand off time 10초를 기준으로 해서 동일하게 삽관을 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삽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입을 통한 삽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전통적이면서 가장 많이 현재까지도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후두경 날을 혀를 왼쪽으로 환자의 기준으로 해서요. 환자의 왼쪽으로 혀를 밀고 그 다음에 후두경 중앙에 위치시킨 다음에 이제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요. 뭐 환자의 신전시켜 목이 굴곡되도록 하고 구강인두 기관이 일직선이 되도록 한다라고 하는데, 이 후두경 날을 집어넣기 전에 이 자세를 먼저 취해야 되죠. 먼저. 그리고 항상 입안에 집어넣을 때는 무언가 집어넣거나 뺄 때는 수직교차법을 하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뭐 여기에서 후두경 앞으로 여러분들 앞으로 밀어내는 것들 뭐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환자의 치아를 지렛대 모양으로 사용하게 되면 이제 치아의 골절이 발생해서 이 부러진 치아가 기관으로 들어가 기도 폐쇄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직선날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후두개 아래까지 삽입해서 후두개 열어야 된다. 굴곡 같은 경우에는 후두개 날이 후두개 닿지 않도록 하는 거 잊지 마셔야 되는 거고, 요거 사용하는 방법이 좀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뭐 그 아래에 있는 것들은 이제 네, 여러분들이 이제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풍선 커브가 성문을 통과하고 한 1, 2cm 정도 더 삽입해서 이제 튜브 내 풍선이 ballooning 되더라도, 풍선이 이제 부풀더라도 부풀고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좀 더 집어넣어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이거 뭐 공기 집어넣는 거는 각각의 튜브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넣는 방법이 용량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그 용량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ballooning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코를 통한 기관내 삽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 아닐 경우에 이제 코를 통해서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라인드 방법, 그 다음에 이제 laryngoscope를 이용한 방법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입을 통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코로 통한 삽관이 필요한 환자도 여러분들 한 번쯤 보실 필요가 있어요. 경추 손상이 의심되는 환자, 왜냐면 목 같은 경우에 입을 통해서 했을 때는 신전을 시켜야 되는데 머리를 움직이는 순간 목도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경추 손상이 의심되는 환자가 더욱더 경추 손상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구강을 통한, 입을 통한 기관내 삽관보다는 코를 통한 기관내 삽관이 필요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구강을 개방할 수 없는 환자, 아래턱 골절 또는 구강의 손상이 있는 환자, 심한 비만 환자, 요것도 여기에 속할 수 있어요. 심한 비만 환자는 이제 intubation이 매우 어려운 difficult airway 환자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환자 같은 경우도 이제 구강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삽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코를 통해서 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경추 관절염 병력이 있는 환자, 대부분 노인 환자가 되겠죠. 노인 환자에게서 이 경추경이 척수가 지나가는 부위에서 좁아져 있는 상황이라면 조금만 이 경추의 움직임이 생기더라도 척수의 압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구강 내 수술 받은 환자도 마찬가지 입안, 그러니까 입안에 문제가 있거나 목에 문제가 있거나 간단하게, 혹은 얼굴, 구강을 구성하고 있는 해부학적 지표자들이 문제가 생기거나 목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후두경을 사용하지 않고 삽관하는 방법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보시게 될 건데, 여기에 비강으로 리도카인이나 페닐레프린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코로 집어넣는 행위 자체가 매우 조금 불쾌하기도 하고 좀 통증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국소마취제 등을 좀 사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튜브를 집어넣고 난 후에 튜브의 골격이 전면으로 확인하도록 이제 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두 부위로 빠져나가는 것이 이제 느껴지시게 되면 튜브 끝으로부터 호흡음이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호흡음을 들으면서 튜브를 조금씩 더 밀어 넣어서 호흡음이 크게 들리면 이제 성문 근처에 도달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성문 근처에 도달한 다음에는 환자가 숨을 쉴 때 재빨리 튜브를 밀어 넣으면 기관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자, 튜브가 기관 내로 들어갈 때는 이러한 기침이나 거친 호흡을 하게 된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성공하게 되면 튜브를 통해 이제 공기가 흘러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고, 뭐 폐 청진하는 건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튜브 삽입 과정 중에 튜브가 성문 주변 구조물에 걸리게 되면 다시 뺀 후에 시도하시면 되고요. 환자가 구토하거나 튜브로부터 호기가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이 튜브가 식도에 위치한 거기 때문에 이제 제거하고 다시 삽입을 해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후두경이 이완하는 방법은 말 그대로 이제 보면서 하는 건데, 콧구멍으로 삽입한 다음에 이제 환자 입을 벌려가지고 인후두 부위의 튜브를 말진겸자로 보면서 집어넣는 방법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내 삽관하는 확인하는 방법은 이제 알고 계시죠? 위부터 확인을 해서 청진을 통해 이제 확인하는 거고요. 확인할 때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거는 양쪽 폐와 위를 확인하는데, 위에서 호흡, 위에서 bagging을 할 때 보글보글 소리가 들린다. 이건 식도에 위치한 거죠. 위에서 보글보글 소리가 안 들린다. 그러면 적절하게 폐 확인, 환기가 기관 내에 위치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agging을 할 때 왼쪽 폐에서는 잘 안 들린다, 오른쪽 폐에서만 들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제 너무 깊숙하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조금 길이를 조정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호기말 이산화탄소 분압을 통해서도 이제 기관 내 삽관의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건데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식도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이산화탄소량이 매우 적겠죠. 그래서 호기말 이산화탄소 분압을 통해서 이제 기관 내 삽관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문제가 되는 거는 이 ETCO2 같은 경우에 심정지 환자에서는 조금 이 ETCO2가 만으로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산화탄소 분압 같은 경우에는 심정지 환자가 아닌 환자에게서 삽관의 성공 여부를 확인할 때는 심정지 환자가 아닌 곳에서 아닌 환자에게서 사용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EDD가 나오는데 식도 확인 자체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삽관하고 난 후에 이 EDD를 집어넣어서 연결해서 이걸 누를 경우에 눌러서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되는 건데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공기가 쉽게 주사기로 돌아오게 되면 기관의 삽관으로 기관으로 삽관됐다고 판단하고 공기가 주사기로 돌아오지 않으면 식도로 삽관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EDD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를 엄지손가락 꼭 누르면 납작해지겠죠? 납작해지고 난 후에 손을 떼면은 다시 돌아온다 라고 했을 경우 삽관 성공, 다시 돌아오지 않고 계속 납작해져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삽관 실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관내 삽관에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는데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외부 이물질이 기관 내에 외부의 물체가 기관을 통과한다는 것은 당연히 합병증을 야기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합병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구강 내 열상이라든지 치아 골절이라든지 인후두 부위의 열상 또는 천공, 후두개 경련 같은 것들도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기관 열상이나 천공, 기흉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겠다. 그리고 기타 합병증으로 저산소혈증이나 신장부정맥이나 신장정지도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두 마스크 기도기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기관에 직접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후두를 막고 그 다음에 식도를 막아서 공기를 집어넣는 튜브를 통해서 이제 산소를 공급하게 되면 막혀져 있는 공간이 식도하고 후두 부위고 유일한 산소 투입할 수 있는, 갈 수 있는 곳은 기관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이제 환자에게 산소를 적절하게 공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뭐 이 후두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환자를 이제 똑바로 눕힌 상태에서 입을 벌려서 이제 입천장을 따라서 튜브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이 후두 마스크 중에서도 이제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마스크에 튜브가 없기 때문에 그냥 환자 성문의 크기에 따라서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이런 형태의 후드 마스크 기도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관 내에 튜브를 위치하지 않아도 되는 성문상 기도기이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병원 밖 현장에서 후두경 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기관내 삽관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게 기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절하게 산소가 환자에게 제공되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요, 이 LMA 후드 마스크 기도기 같은 경우에는 심장정지 환자에게서 안면 마스크보다 우수한 폐환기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이 권장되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권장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제 뭐 기관내 삽관이 훨씬 더 intubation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병원 밖 현장에서 안면 마스크 방법보다는 더 좋기 때문에 intubation 할 시간이 없거나 intubation에 소모할 인력이 없다면, 그리고 뭐 숙달된 사람이 없다면 LMA나 iGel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산소 공급을 충분히 해줄 수 있겠다. 심정지 환자에게는요. 자, 이건 뭐 이 환자 iGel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커프가 없기 때문에 굳이 공기 투여할 필요 없고 그냥 이 환자 후두 크기에 맞춰서 종류별로 크기가 있거든요. 그 크기에 맞춰서 삽입만 제대로 하게 된다면 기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후두 마스크 기도 중에서도 요즘엔 좀 자주 사용하는 방법, 자주 사용하는 기도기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식도기관 콤비 기도기라는 것이 있는데 말 그대로 튜브가 두 군데에 있는 이 튜브가 두 개 붙어 있는 기도기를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얘가 여기 하나는 좀 더 짧거든요. 하나는 좀 더 짧습니다. 원래는요. 그래서 얘가 식도로 들어가게 되고 이 식도를 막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후두를 막고, 그러면 이 작은 공간에서 이 구멍에서 공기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어디로 간다? 기도로 공기가 흘러가게 된다라는 이러한 원리를 통해 만들어진 Combitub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Combitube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원래의 목적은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식도를 막고 후두를 막고 그 사이에 구멍이 있으니까 이 구멍을 통해서 공기를 집어넣는 건데, 때에 따라서는 이 튜브를 집어넣는데 기관으로 된 경우가 있어요. 그럼 기관으로 넣을 경우는 어떻게 해요? 두 가지 똑같이 공기를 커프에다 공기를 집어넣고 이 기관에 있는 공기를 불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구멍을 통해서 공기가 빠져나간 거는 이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공기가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은 여기가 있는 건데, 지금은 식도에 있을 때는 당연히 이쪽을 통해서 공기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관 내에 튜브가 위치할 경우에는 이쪽으로 공기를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이 반대편으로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도 공기가 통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이제 콤비튜브의 장점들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후두경 없이 그냥 보지 않고 블라인드 형식으로 집어넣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것 또한 병원 밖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이거는 튜브가 두 개가 달려 있어서 매우 크기 때문에 앞서 얘기했던 합병증들, 뭐 구강 내 상처라든지 식도 내 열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쉽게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두 튜브가 있는데, 후두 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콤비 튜브랑 유사한데 튜브가 두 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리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동일하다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두 개가 아니라 콤비 튜브는 두 개인데 후드 튜브는 하나다라는 점에서 좀 다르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방법들은 뭐 콤비 튜브랑 동일하죠. 콤비 튜브에서는 이렇게 두 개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하나만 있다라는 점만 다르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인두기관 기도기라는 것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튜브, 굵고 튜브 속에 길고 가늘한 튜브가 들어있는 이중구조로 되어져 있다. 그래서 이건 오히려 그림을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게 되면 인두관이 있고 기관식도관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구강인두 풍선이랑 인두 구멍, 공기구멍이랑 원위기관 식도 커프가 있는 거고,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요, 콤비튜브랑 조금 비슷하긴 합니다. 콤비튜브랑 조금 비슷하기는 하죠. 그래서 이것 또한 튜브가 두 개 있는, 원래 콤비튜브는 근데 이제 조금 다른 점이 나오게 되면 콤비튜브는 이제 관이 두 개인데 얘는 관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거, 두 갈래로 나눠져서 이제 콤비튜브는 사거리고 이 인두기관 기도기 같은 경우에는 삼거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삽입하는 방법과 관련돼서는 그 아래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우선 뭐 커피 발라하는 거는 다 알고 있고요. 문제 인두기관을 했을 때는 치하고 뭐 이거 다 튜브를 삽관하는 거는 그 Combitube랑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튜브를 고정하고 난 후에는 이 연결 부분들을 부풀어 올려서 양손은 커프가 동시에 팽창되도록 하고 튜브 삽입이 완료되면 굵은 튜브로 공기를 집어넣어서 긴 튜브의 위치를 확인해 줍니다. 만약에 짧은 튜브로 공기를 불어넣을 때 흉곽이 팽창하게 된다면 긴 튜브는 식도로 확인된 거고 <clears throat> 위장이 팽창하게 되면 기관 내로 삽관된 거. 그래서 긴 튜브가 기관 내에 삽관되어 있으면 긴 튜브로 확인하고 긴 튜브가 식도로 삽관되어 있으면 짧은 튜브로 확인한다. 이게 뭐랑 똑같아요? Combitube랑 똑같다. 그래서 지금 후두 튜브, Combitube, 그 다음에 인두기관 기도기를 이 세 가지를 했는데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Combitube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구멍도 두 개, 그 다음에 관도 두 개, 관도 두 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후두 튜브는 관은 하나인데 원리는 똑같고, 그 다음에 인두기도기는 이렇게 갈래 공기도 집어넣을 수 있는 방향은 두 개지만 튜브는 하나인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